세계에서 가장 추운 도시 10위 궁금해? 10위 이르쿠츠크 1월 평균 기온은 영하 11.4도입니다. 9위 하르하 1월 평균 기온은 영하 12도입니다. 8위 미네소타 인터내셔널 폴스 1월 평균 기온은 영하 15도입니다. 7위 아스타나 1월 평균 기온은 영하 14.2도입니다. 6위 오이먀콘스크 1월 평균 기온은 영하 14.2도이며 역대 최저 기온은 영하 63도입니다. 5위 보르쿠타 1월 평균 기온은 영하 14.4도이며 역대 최저 기온은 영하 41.2도입니다. 4위 니즈네바르톱스크 1월 평균 기온은 영하 17.4도이며 역대 최저 기온은 영하 53도입니다. 3위 에카테린부르크 1월 평균 기온은 영하 18도이며 역대 최저 기온은 영하 52도입니다. 2위 베르호얀스크 겨울철 평균 기온은 영하 45도 이하이며 역대 최저 기온은 영하 67.8도입니다. 1위 오미야콘 1933년에는 영하 62도까지 떨어진 적이 있으며 겨울철 평균 기온은 영하 50도 이하입니다. 근데 대한민국도 존나 추워.